되게 잘 어울리시던데요?
어, 나 진짜 최선을 다했어. 다 입어볼 거 다 입어봤어. 배가 고파요?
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다? 하나, 둘, 셋. 즉석 떡볶이.
즉석 떡볶이. 근데 즉석 떡볶이집은 단골집도 단골집인데 있으면 가야 돼. 보이면 가야 돼, 무조건.
아니 근데 여기가 뭐 저희가 무슨 뭐 아는 곳이라서 혹은 뭐 이게 인연이 있어서 온 게 아니라 촬영하다가 갑자기 그냥 들어온 곳이거든요. 그래서 객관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즉떡은 무조건 맛있어.
자, 남도 옛날 떡볶이로 가겠어요? 시래기 떡볶이로 가겠어요?
강추가 시래기 떡볶이래.
잘 모르겠어요. 나는 왠지 그냥 나는 옛날 떡볶이를 한번 맛보고 싶은데 소이현 씨, 소, 아, 가위바위보 한번 해요.
오리지널? 그래, 나는 오빠 뭐...
아,
아니야, 나는 오빠 의견을 존중해. 옛날 떡볶이.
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몇 단계로 드시겠어요?
오빠 맵찔이잖아요.
<laughs> 일 단계, 일 단계 부탁드리겠습니다.
남도 떡볶이 일 단계?
일 단계로 해.
그래.
이 단계, 이 단계, 이 단계, 이 단계 먹어. 아니, 아니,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었으니까
그래. 어묵 하나, 라면, 계란 두 개, 상추튀김 한번 먹어보자.
라면.
한 마리 하나, 둘, 셋.
그냥 이럴 거면은 안 먹는 거를 체크하는 게 낫지 않아? 됐어. 나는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어.
난 제로 콜라. 다이어트 중이니까.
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? 야, 상추쌈에 튀김 싸먹고 라면 넣을까? 쫄면 넣을까 하다가 아, 저는 제로콜라 주세요. 다이어트. <laughs> 이러, 이러면 안 된다고 소이현 씨 다이어트 편에 본인이 말씀하셨잖아요.
그래도 콜라만큼은 제로를 먹어야 마음이 좀 그래 푸근해요.
아, 사실 제로콜라는 본인의 칼로리를 위한 게 아니라 정신적인 것을 위한 거예요. 아, 여러분 결혼 십 년 차쯤 돼야 이런 게 이제 통합니다. 이, 삼 년 차에 괜히 이렇게 잘못 말하면 혼나요.
싸워.
음.
뭐라고?
아니야, 미안해.
삐졌어. <laughs>
우리는 일주일에 떡볶이를 한 세 번 먹어 진짜.
어젯밤에도 먹었어. 떡볶이 없이는 못 살아. 근데 하은이 소은이가 여기서 떡볶이 없이 못 살아.
걔는 짜장 떡볶이로 이제 입문을 하고 있어요.
짜장 떡볶이. 가끔 나한테 전화해서 떡볶이 좀 시켜달래. <laughs>
어, 요새 뭐 김치도 좀 먹고, 이제 김치 먹으면 이제 아빠랑 설렁탕 먹으러 갈 수 있는 거죠 이제 나중에.
맞아, 김치도 먹고.
왜?
설렁탕은 너무 아저씨다.
뭐야?
설렁탕에 깍대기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.
되게 되게 웃기다. 장모님 장인어른이 우정이 어렸을 때 설렁탕을 그렇게 좋아했다고 <laughs> 얘기하셨는데 뭐야 뭐가 아저씨야. 설렁탕 그렇게 좋아했대. 갈비탕 설렁탕 이런 거. 어. 맛있어.
유후. 나는 즉석 떡볶이를 이렇게 좋아해주는 남편이 있어서 좋아.
아, 나 원래 안 좋아했다니까 진짜.
근데 떡볶이 맛있지 않아? 나 맛있는데.
오빠는 나 때문에 떡볶이를 좋아하게 됐어.
음. 오늘 밤에 침샘을 자극하는 느낌. 맛있겠다.
<laughs>
더크나 가자. <laughs>
이게 말할 때 음유를 넣으면 나이 든 거라며? 먹어보자. <laughs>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.
자, 건배.
맛있게 드세요.
아, 맛있네. 토핑 중에 제일 사랑하는 토핑. 나는 일 번은 계란, 이 번은 어묵, 삼 번 야채.
나는 면사리가 제일 좋아. 라면사리, 쫄면사리, 당면사리. 그 다음이 어묵, 그 다음이 계란.
뭐야, 김말이가 완전 무슨.
근데 여기 튀김 사이즈 대박이다.
아, 나는 무슨 김, 김밥 나오는 줄 알았어, 김밥. 아, 이거 무슨, 무슨 맛이야, 이거는? 이, 이 맛있다고? 어떻게? 어우, 상추쌈. 음, 맛있네.
상추에 싸 먹으니까 오빠 좀 덜 느끼하지?
<laughs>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기름으로만 튀겨서 바로 그냥 찍어서 먹는 것보다 상추가 들어가니까 조금 뭔가 상큼해요.
학교 앞에 즉석 떡볶이집 있었어?
어? 남고 앞이라 없었던 것 같아. 중고등학교 때 뭐 먹, 뭐 먹? 남자애들 귀찮아, 애들.
이렇게 막 끓여 먹고 막 이런 거? 여중 여고는 무조건 있는데. 그치, 무조건, 무조건. 교복 입고 떡볶이 먹으면 더 맛있다?
물론 여러분, 우리가 즉석떡볶이를 여기 촬영 막간에 잠깐 와서 이거 찍고 있지만, 저희가 저희 동네에서 따릉이 타고 혹은 걸어서 손잡고 슬슬슬슬 슬리퍼 신고 걸어가서 늘 먹고 오는 집이 있어요.
거기는 떡볶이에 콩나물이 들어가 있어.
맞아. 시내 아삭아삭해.
아삭아삭해.
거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또 거기 유명한 데 있잖아.
뭐?
여중여고 앞에 있는.
아, 맞아 맞아. 어? 아시는 분들 많이 알 텐데?
거기 많이 할 텐데.
모두랑.
응, 모두랑.
모두랑 떡볶이라고
모두랑 크레파스, 코스모스인가?
몰려 있어요.
아니, 한 세 군데 네 군데 이렇게 쫙 몰려있어.
코스모스. 거기 되게 맛있어요. 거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거기도 우리 자주 가잖아.
맞아.
잘 먹었어요.
어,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.
아우, 즉떡은 사랑이지.
<laughs> 근데 여기는 조금 맛이 즉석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맵고 달고 뭐 이런 느낌보다는 좀 뭔가 좀 뭔가 좀 약간 전통의 느낌이 있어.
약간 얼큰한 매운탕 떡볶이 같은 느낌?
다
소주 한 잔 생각나는 맛이야.
여기 시래기 떡볶이 있었는데 이 양념을 보니까 왜 시래기가 어울리는지 알 것 같아.
어.
이 양념에는 시래기가 들어가도 맛있을 것 같아.
맞아, 맞아.
근데 우리는 그냥 일반적인 떡볶이 양념을 생각해서 그걸 안 시킨 거거든. 여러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자, 한 병만 마실게요. 자, 오늘은 자 제로 콜라와 함께 했는데요.
제로 콜라 먹어봤습니다.
아우 취한다. 네, 저는 이 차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뿅!